안녕하세요. 방랑식객입니다. 오늘은 지리산에 위치한 아름다운 펜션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우선 저희가 묵을 곳은 이쪽 아름다운 펜션 중에서도 솔내음이라고 하는 어, 계곡이 바로 앞에 위치한 곳에 펜션 방을 잡았고요. 어, 이렇게 방이 여러 개가 있는데 제가 잡은 솔내음 펜션이 어딨냐 보자. 어딨나 솔내음. 어, 여기는 산내음, 여기 물내음. 어디야? 얘들아, 솔내음 어딨니? 멍멍 안녕 꼬맹스. 아, 여기는 꽃내음, 물내음. 어디요? 참, 이 펜션 마을도 별로 크지도 않은데 또 길을 잃었네. 아이 바보. <laughs> 여기 앞에 있었네. 바로 앞에 있었네. 바보. 여기 바로 솔내음입니다. 어, 입실 시간이 오후 세 시인데 지금 시간이 열두 시 반 정도밖에 안 돼서 한 두 시간 반 정도 어, 계곡에서 물놀이 좀 하다가 세 시에 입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죽이네. 오, 이렇게 의상도 물놀이 펜션에 맞춰서 갈아입었습니다. 여기 좀 놀다가 펜션 들어가서 쉬도록 하겠습니다. 아, 물차다. 오, 내 신발. 오, 내 신발. 안 돼. 우.
저쪽에 보니까 누가 이제 투망을 놔뒀는데 어, 물고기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있나? 어. 어, 물에서 한 1시간 정도 놀았는데도 아직 입실 시간까지 한 1시간 반, 두 시간 정도 남아서 이 근처에 쌍계사라고 있더라고요. 쌍계사 와서 잠깐 한 바퀴 돌고 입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실수로 속옷을 안 챙겨와서 지금 어, 노팬티 신세입니다. 노팬티. 지리산 자락에 있어서 절 들어가는 입구도 굉장히 이쁩니다. 아, 삼신산 쌍계사. 삼신산 쌍계사, 뭐 산, 신을 세 분을 모시는 건가? 여기 제 일주문 통과하고 두 번째 문인 금강문. 이렇게 불교에서 주로 볼 수 있는 도깨비상, 무섭게 생긴 사람들이 지키고 있죠. 여기는 일주문과 금강문에 이어서 세 번째 문인 천왕문, 사천왕을 모신다는 뜻으로 문을 또 하나 지어놨네. 아, 이게 진정한 불교에서 문을 지날 때 양옆에서 지키고 있는, 야, 사천왕. 진짜 무섭게 생기고 진짜 크네. 이렇게 생겼어. 야, 여기가 쌍계사 구 층 석탑. 음, 탑이 엄청 높구만. 아, 이게 하동 쌍계사 구 층 석탑이라고 스리랑카에서 직접 모셔온 석가모니 부처님 진신사리, 진짜 사리라는 거네. 그래 모셨구나. 아, 높다. 아, 야, 높다.
쌍계사 한쪽에는 이 점 사 킬로미터 정도 걸어가면 불일폭포라는 폭포가 있다고 하는데, 아까 뭐 물놀이 했으니까 불일폭포는 패스하고, 또 한쪽 면에는 쌍계사 무슨 박물관이 있다고 합니다. 박물관 한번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물관 문을 닫았는지 앞에 고추를 말리고 있네. 들어가는 문이 없는 것 같은데? 고추만 오만석 말려놨네. 우와, 진짜 크다. 와우. 마들이 실하네.
둘 다 이거 이거 하나 들고 찍자. 빨리.
뭐?
둘 다 이거 빨리 들어라. 자, 하나, 둘, 셋.
<laughs> 역시 띠로리. 현재 휴관, 휴관 중이니 역시 문을 닫았네. 코로나스 때문에 다음 기회에 오는 걸로. 어, 쌍계사 갔다가 이제 시간이 아직도 남아 있어서 꽃피는 산골이라고 해서 쌍계사 근처에 여기 카페, 좀 이뻐 보이는 카페가 있길래 잠깐 들어와 봤습니다. 음, 여기는 어떤 집을 지어도 다 이쁠 것 같네. 워낙 산세가 이쁘고 지리산 산자락에 있어서 풍경이 대박이네요. 제가 시킨 건 딸기 에이드, 그리고 저랑 같이 간 사람들이 시킨 건 하나는 미숫가루, 이건 뭐지?
요거트 스무디.
요거트?
스무디.
아, 요거트 스무디. 깔끔하게 잘 나오네. 이쁘게 나오네. 카페 음료 완료. 아, 이제 시간이 드디어 오후 세 시가 돼서 저희 숙소 여기 솔내음에 짐을 풀도록 하겠습니다. 풀기 전에 일단 어떻게 생겼는지부터 보고, 아휴. 자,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봅시다. 음, 모기장도 있고. 와우, 방에 하나 더 있네. 어, 일단은 에어컨도 있고 선풍기에 아, 밥솥도 있고, 이렇게 음식 해먹을 조리 시설도 있고, 어, 화장실. 내가 제일 중요시하는 화장실. 뭐야 이거? 왜 이런 게 왜 있어? 항아리 같은 항아리 조각으로 이렇게 벽을 만들어 놨네. 그 다음 냉장고에 뭐 웰컴 드링크 같은 건 없겠지? 그래, 역시 없죠.
이건 뭐냐? 오, 음. 어, 황토방이라 좋네. 뭔가 여기 또 이 층도 있네. 이 층도. 자, 이 층에도 이야, 이야, 좋네. 황토로 되어 있습니다. 몸에 적어도 나쁘진 않겠네. 황토 황토 하는데 괜찮구만. 음, 약간 시골집 가면서 아이고, 아유, 좋다. 자, 이제 좀 쉬다가 나왔고 저녁을 먹을 겁니다. 먹는데 일단 마트에서, 하나로 마트에서 사왔던 이게 돼지 목살 오백구십팔 그램, 그 다음에 요게 한우 채끝 이백구십 그램 해서 총 칠만 원, 어, 육만 원이네.
야, 누가 이렇게
총 육만 원 고기값으로 썼고, 이게 송이버섯 사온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 과일이랑 김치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한우 채끝.
익으면 왼쪽으로 두고 다시 한 명 오리고 가운데로 두시면 됩니다.
자, 이건 돼지고기 목살. 사실 소고기는 조금 먹으면 질려가지고, 이런데 특히나 밖에 나왔을 때는 소고기보다 돼지고기 맛있지. 다음은 과일. 이제 비빔면에 고기 싸 먹도록 해보겠습니다요. 자, 다음에 <laughs> 다음에 또 짜파게티 완료. 고기까지 다 먹고 짜파게티 세 개, 그 다음에 열무 <laughs> 비빔면 세 개 먹고 과일까지 먹고, 이게 우리의 모습입니다. 어, 지리산 펜션 와서 고기까지 구워 먹고 짜파게티 세 개, 그 다음에 비빔면 세 개, 그 다음 고기는 팔백 그램인가? 어, 팔백 그램인가 구백 그램 먹고 배가 터질 것 같아서 한 바퀴 돌러 나왔습니다. 날씨가 선선하게, 물론 그 성수기 때 막 더울 때 놀러 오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사람 적당하게 있을 때 약간 선선할 때 나와서 노는 것도 괜찮네요.
지금은 아침 일곱 시입니다. 비가 살살 오네. 뭔가 평화롭네. 역시 산중이라서 그런지 조용하고 평화롭네요. 지금은 여덟 시 반입니다. 저기 앞에서 여덟 시 반부터 아홉 시 반까지 조식을 준다고 해서 나가서 조식 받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수프
스프가? 응, 물인데.
완료. 퇴실 시간이 가까워지고 여행을 좀 하려고 그랬더니 비가 엄청 오네요. 엄청 와. 와, 이제 가겠나? 이래서 오늘 둘째 날 여행을 못 할 것 같습니다. 이래가지고 돌아다닐 수가 없을 정도로 비가 많이 내리네요. 일박 이일 지리산 여행 오늘은 여기까지 끝.